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 매일 그대와 오늘 살펴볼 말씀은 6월 21일 월요일 큐티인 말씀 중에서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오늘은 잘 먹으려고 예수 믿는 사람, 예수 잘 믿으려고 먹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아주 단호하고도 직설적으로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인데요. 우리가 읽은 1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구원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즉 위의 것을 추구하십시오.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십시오. 위의 것, 신령한 것을 추구하고 살아가라고, 그것들을 생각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리차드 바크의 갈매기의 꿈 책 아시죠? 저는 이 책을 굉장히 좋아하고 조나단 리빙스턴 그 갈매기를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전에는 제게 이게 왜 필독서인지를 잘 몰랐어요. 그런데 나중에 성인이 되고 나서 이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왜 이 작가가 이 책을 썼는지, 그리고 이게 왜 전 세계의 필독서가 됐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지는 문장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부분의 갈매기들은 비행의 단순한 사실, 먹이를 찾아 해변에서 날아갔다가 돌아오는 방법, 그 이상의 것은 배우려 들지 않았다. 그저 어부가 던져주는 고기를 먹기 위해 어선 위를 빙빙 도는 것이 생활의 전부였다.
여기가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갈매기에게 중요한 것은 나는 것이 아니라 먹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 갈매기는 먹는 것이 아니라 나는 것이 중요했다. 그 어떤 것보다 나는 것이 중요했다. 이 저자는 이 책을 통해서 말하고 싶었던 게 있어요. 갈매기에는 두 종류의 갈매기가 있다고 합니다. 먹기 위해서 나는 갈매기가 있고 나는 새가 있고, 또 하나는 아름다운 비행을 위해 날기 위해서 먹는 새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잘 먹고 잘 입고 잘 누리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요, 아름다운 삶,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먹고 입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잘 먹고 잘 입고 잘난 인생이 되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를 잘 믿기 위해 입고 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 같아요? 전자의 사람입니까? 아니면 후자의 사람입니까? 위를 바라본다라는 것은 그의 삶의 목적이 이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것, 하나님을 추구하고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사람을 살리고 영혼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 그의 삶의 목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하늘을 바라본다는 것, 또 위를 바라본다는 것은 영적인 갈망이 담긴 인간의 아주 본질적인 표현이에요. 위를 생각한다는 것은 아름다운 것을 추구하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윤동주 시인은 크리스찬이었어요. 그가 죽고 난 다음에 유고 시집으로 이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이 시집이 있어요. 그 시집은요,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가 좋아하는 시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는 그의 신앙적 가치관이 아주 깊게 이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는 크리스찬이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그 사랑, 그 신앙이 그의 문학의 뿌리를 이루고 있어요. 근데 거기서 보면 하늘 그리고 별, 이 하늘을 바라보고 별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그가 하나님, 절대자를 상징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유명한 시죠. 서시. 서시에 이렇게 돼 있어요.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여기서의 하늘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죽어가는 모든 것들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그가 괴로워했던 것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고 싶은 게 괴로운 거예요. 근데 그게 용기가 안 나니까. 별을 노래하는 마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아름다움을 내 삶으로 노래하면서 그렇게 사람들을 사랑하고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을 시에 담아 표현했습니다. 아름다움을 사랑하는 문학 청년, 하나님을 사랑하는 크리스찬 청년. 저 또한 이런 마음으로 살고 싶은 마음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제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그런 마음이 마음 안에서 많이 올라왔어요. 어제 다니엘 이야기를 우리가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다니엘은 어떻게 그렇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을까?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창문을 열고 기도하면 불이익이 당한 걸 뻔히 알면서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나중에 하나님이 건져주실 걸 알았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그는 이 세상에서 잘 되고 잘못되는 게 다니엘에게는 목적이 아니었어요. 다니엘은 그냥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오늘 말처럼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움 없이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사는 것, 예수를 잘 믿는 것, 그게 다니엘의 삶의 이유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도 그는 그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잘 못 먹어도 잘 못 입어도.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뒤에 기도 인도하러 올라가는데 제 아내도 몇 주 동안 계속 그 하나님의 질문을 묻는 것 같아요. 신목사, 너는 나를 사랑하냐? 그것 자체가 위의 것을 추구하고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것이 너의 삶이냐? 너는 정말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살고 싶냐? 그런데 제 한편에 마치 윤동주 시인처럼 저도 별을 노래하는 마음, 그것이 제 마음에 깊이 새겨져 있었어요. 그래서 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잘 믿는 것 자체가 저의 목적이 되게 해주세요.
잘 먹고 예수 잘 믿는 것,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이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은요, 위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다움을 한번 추구해보고 땅의 것 말고 위의 것을 사랑하면서 그냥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사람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너무 땅의 것만 의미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실용적인 거. 근데 오늘은 좀 멋을 부리고 아름다움을 한껏 뽐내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멀리 있는 친구를 한번 낭만적이게 찾아가고 선물 하나 놓아주고 그냥 축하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 한번 보내고 꽃이라도 하나 사서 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잘 먹고 잘 입고 잘 누리면서 살기 위해 예수 믿지 말고요. 예수님 잘 믿기 위해 먹고 입고 살아가는 그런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의 한 구절이 제 마음을 또 많이 울렸어요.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죽어가는 모든 것들을 사랑하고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우리 예능 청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죠? 좀 더울 텐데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또 말씀을 붙들고 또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위의 것을 추구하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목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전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살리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